옛날에 어떤 나라에 한 왕이 있었는데 늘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잠을 못 자요. 그리고 나라에 대한 염려와 걱정 때문에 한숨을 쉬어요. 얼굴이 늘 어두워요. 가질 거 다 가지는 왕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평강이 없었습니다. 이걸 보고 있던 이제 신하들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왕이 좀 평안하게 나라를 다스리며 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 나라의 현자, 지혜로운 사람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이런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 왕이 평안하게 살 수 있겠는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지혜자가 이렇게 권면해요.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 중에 제일 평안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이 입은 속옷을 갖다가 왕에게 입히면 그날부터 왕이 평안하게 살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나라에 광고를 하고 나라 구석구석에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기쁘고 즐겁고 평안하게 사는 사람이 누군가, 그 사람 찾으려고 온 나라를 다 뒤졌습니다. 그러다 어떤 시골에서 푸른 풀밭에서 누워서 자기도 하고 하늘을 바라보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양을 지키는 목자를 하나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구나, 제일 기쁨이 충만하고 즐거운 삶을 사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에게 전후 사정을 얘기하고 미안하지만 지금 당신이 입고 있는 속옷을 좀 빌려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은 속옷이 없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해요? 많은 사람들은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살기 위해서 무엇인가 많은 걸 소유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식도 많이 갖고 돈도 많이 있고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인기도 있고, 이게 많은 것을 소유하면, 가지면 행복하다, 가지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많은 걸 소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앞에 얘기처럼 정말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사람은 소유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마음의 평안은 소유에서 오지 않는다 하는 거죠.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평안을 원해요. 평화를 원하지요. 그런다고 다 원하는 평화가 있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그래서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떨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이게 구원이에요. 이 구원의 결과로 우리에게 온 것이 마음의 평안이에요. 근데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살지 못하느냐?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빼앗아가는 도둑이 있기 때문이에요. 빌립보서는 짧은 편지인데 넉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의 구조 자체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평안을 빼앗아가는 도둑들이 있음을 설명해요. 1장에는 환경의 도둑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결과로 하나님과 화목하고 우리 마음의 평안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삶 속에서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환경, 우리를 둘러싸는 삶의 환경, 시련과 역경, 실패, 아픔과 고통, 질병, 고난과 환난, 이런 환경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서 평안을 빼앗긴다는 거죠. 평안을 지키지를 못해요. 1장에 있는 도둑은 환경의 도둑이에요. 두 번째로 빌립보 2장 말씀 보면 사람, 나하고 관계 맺고 있는 사람, 가까운 사람, 매일 만나는 사람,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성도일 수도 있는데 이런 잘못된 인간관계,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 오히려 내 마음속에 있는 평화를 빼앗아가요. 도둑이에요. 세 번째는 3장 말씀 보면 세상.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평화를 빼앗아가요. 도둑이에요. 그리고 오늘 말씀 읽은 말씀 4장 말씀 보면 염려. 염려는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쓸데없는 걱정, 근심을 염려라고 해요. 이 염려 때문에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기쁨을 잃어버리고 산다 그 말이죠. 이 네 가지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주신 평강을 빼앗아가는 도둑들이에요. 이걸 지키지 아니하면, 이 도둑들로부터 우리 마음의 평화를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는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걱정과 근심과 염려 가운데 한숨 쉬며 고개를 떨구고 힘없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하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있는 4장의 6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면 어떻게 하면 염려, 걱정 많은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염려하지 않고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는지 그 지혜가 모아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지혜는 바른 기도예요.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염려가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무능해요. 우리 무지해요. 많이 공부한 것 같지만 오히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지요. 우리가 많은 걸 가지고 있는 것 같이 생각되지만 정말 내 마음에 평화를 주는 참된 것은 가지고 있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 염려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염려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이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평강을 누릴 수 있느냐? 그 첫 번째 지혜가 기도하는 겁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는 순간순간 선택 앞에 서요. 염려할 것인가, 기도할 것인가. 여기 말씀을 잘 보시면 극과 극의 대조가 있지요. 염려, 기도. 아무것도 모든 일, 대조예요. 이 말씀은 강조의 성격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nothing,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면 모든 일, everything, 모든 일 사사건건 기도해라. 그리하면 이 마음속에 평강을 뺏기지 아니하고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지혜가 뭐예요? 모든 일이 기도하는 거죠. 이러면 염려를 자꾸 생각하면 염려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쫓아와요. 끝이질 않아요. 이거 한 가지 염려하다 보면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염려가 계속 꼬리를 물고 우리의 삶을 찾아와요.
여러분, 염려가 생길 때 빨리 시선을 바꿔야 돼요. 염려를 바라보는 대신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초점을 바꿔야 돼요. 삶의 초점을. 염려에서 하나님께로 초점을 바꾸는 거죠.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이 전환이 빨리 이루어져야 돼요. 이렇게 전환한 다음에 기도하려고 하면 먼저 하나님을 묵상해야 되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광대하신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전지하신 하나님이세요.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내가 염려하는 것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주목하고 묵상하며 기도가 시작돼요. 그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을 찬양하게 돼요. 올바른 기도의 출발점은 찬양이에요. 그러게 여기 기도를 말할 때 제일 앞에 기도와라고 할 때 이 기도는 찬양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묵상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 창조하신 일, 구원하신 일, 지금도 돌보시는 일, 이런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묵상하다 보면 찬양이 나오지요. 바른 기도의 출발점은 찬양이죠. 이 찬양을 하다 보면 넘어서 이제 간구하게 돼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이런 염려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걱정이 있어요. 종류도 많아요. 크기도 달라요. 색깔은 달라요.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는 다 나름대로의 염려 있다고. 이 염려를 주께 아뢰면서 기도하는 거죠. 도와주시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세요. 여러분, 부모님과 대화가 잘 되시나요? 친구하고 대화는 잘 되세요? 잘 안 되나요? 이유가 무엇인가요? 듣지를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부모님과 대화가 잘 안 되는 이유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듣지를 않아요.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들도 답답해요. 자녀하고 대화가 안 된대요. 왜 그럴까요? 부모님 무슨 말씀을 하면 듣지를 않아요. 듣지를요. 그래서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가 생겼을 때에 찬양으로 시작하여 간구로 나아가게 되면 우리가 기도할 때 가까이 오셔서 귀를 기울여 들으세요. 그냥 알았어, 얘기해라. 너 염려한 거 얘기해. 알았어, 그래. 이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가 기도를 하면 언제 어떤 상황 가운데 기도한다 할지라도 가까이 오세요. 그리고 귀를 기울여서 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들으시는 분이에요. 그게 하나님 좋으신 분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말은 많이 하지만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진 않아요. 경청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경청하세요. 우리가 간구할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무능한 우리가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거죠. 무지한 우리가 전지하신 하나님께 도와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 근심, 염려가 없어요. 두려움, 불안 없어. 근데 우리는 무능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늘 걱정, 근심, 염려가 생기는 거죠. 간구라고 하는 것은 무지한 우리가 전능하신 전지한 하나님께 좀 도와주세요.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우리의 무능을 인정하고 무지한 우리가, 무력한 우리가 전능하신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게 간구예요. 기도는 한 걸음 더 나가야 올바른 기도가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마지막 단계는 감사예요. 감사. 지금까지 내 기도에 응답하신 거 감사합니다. 받은 걸 받았다고 말하는 게 감사예요. 그 지금 현재도 내 기도에 기울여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 기도한 대로 될 줄로 나는 믿고 감사합니다. 내 삶 전체가 과거, 현재, 미래까지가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에 내가 의지합니다. 맡깁니다. 내 인생, 내 삶을 감사함으로 아뢰는 거. 그게 올바른 기도예요. 이렇게 올바르게 기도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평생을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6절 말씀은 명령으로 끝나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함께 아뢰라. 아뢰라는 말은 맡기라 그 말이에요. 함께 다 맡겨라. 그 다음 말씀 보면 약속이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이 잘 보시면 뭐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말라 명령이 나오지요. 그 다음에 그리하면 접속사가 나와요. 그리하면 다음에는 약속이 나와요. 이걸 축복 공식이라고 해요. 성경 말씀에 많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구절을 만났을 때는 주에 있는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아요. 아, 하나님께서 평강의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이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어요. 그리고 기도해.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명령에 순종해요. 하나님께 아뢰는 일, 기도하는 일에 순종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럴 때 약속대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이 공식이에요, 아주요. 그리하면, 기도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 우리의 상상, 이 모든 걸 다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신다는 거죠.
환경의 도둑이, 인간관계의 도둑이, 세상 것들의 도둑이, 염려의 도둑이 우리 마음속에서 평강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기 지킨다는 말은 군사용어입니다. 군대 용어. 군인들이 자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지금 우리나라는 분단국가이기 때문에 휴전선에 쭉 서가지고는 우리가 편히 잘 때도 잠을 자지 않아요. 눈을 크게 떠요. 졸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지켜요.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과 집과 재산과 가정을 지켜요. 이게 군사용어예요. 항상 우리 마음속에서 빼앗아가는 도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기를 너희가 기도하기만 하면, 기도로 너희 모든 염려를 맡기면 내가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평강을 잃지 않게 해주겠다 약속하신 거죠. 이 약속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아멘 하시면 좋은데요. 두 번째, 그게 어떻게 우리가 염려, 걱정, 근심 많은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마음의 평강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느냐. 두 번째 지혜는 바른 생각하는 겁니다. 바른 생각. 8절 말씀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해야 할 것이 6가지 덕목이에요. 참된 거, 경건한 거, 옳은 거, 정결한 거, 사랑받을 만한 거, 칭찬할 만한 거. 6가지. 이 6가지 덕목, 이 6가지 덕목, 무슨 덕이, 이 6가지 덕목을 말해요. 이 무슨 기림이 있든지는 칭찬이에요. 6가지 덕목을 우리가 갖추어서 사람들이 칭찬받을 만한 거, 이 6가지를 생각해라. 늘 이것들을 우리 생각을 채우라는 거죠. 여섯 가지로 우리 생각을 채워라. 우리 생각은 그릇과 같아요. 창고와 같아요. 우리 마음의 생각에 무엇을 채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어떤 때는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매일 말씀 묵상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막 생각이 하루에도 생각을 몇 번 한다 그러지요? 5만 가지 생각. 5만 가지 생각을 한다잖아요. 그냥 모르는 사람은 우리 생각이 막 스쳐지나가기도 하고 머물러 있기도 하고 오래 있기도 해요. 근데 이 생각 중에 더러운 생각, 악한 생각, 음란한 생각, 부정한 생각, 불의한 생각, 이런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에 생각 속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제가 막 놀래가지고는 깜짝 놀라서, 아, 목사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나? 무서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머리를 막 흔들어 봐요. 물러가라고, 물러가라고. 그런데 도망치지도 않아요, 이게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바른 생각을 늘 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늘 생각하며 살 수 있느냐? 그래야 우리가 평강을 잃지 않고 평강을 누릴 수 있는데 그 비결이 무엇인가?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말씀과 아주 비슷한 단어가 반복되는 한 구절을 발견했어요. 그게 시편 19편 말씀이에요. 시편 19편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가 말씀의 찬가예요. 말씀의 특성을 설명하면서 8절 말씀과 비슷한 단어가 계속 나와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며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8절 말씀과 같은 단어가 막 반복되지요. 여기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계명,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 여호와의 법, 이건 다 말씀의 애칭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별칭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을 말해요. 우리 알 수 있죠. 아하, 8절 말씀에 이것들을 생각하려고 할 것이면 말씀의 특성 가운데 정직, 순결, 정결, 진실, 의로움, 아, 말씀의 특성과 똑같지요. 그럼 아하, 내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을 내가 다스릴 수 없지만 내 생각을 다스리는 방법이 하나 있구나. 이런 특성이 있는 말씀으로 내 생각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그 말씀으로 내 마음을 채워, 내 생각을 채워, 가득 채워. 그러면 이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그럴 때 우리는 평안을 지킬 수가 있고 평안을 누리며 평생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날마다 하나님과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내 생각, 내 마음에 말씀을 채우고 또 채우는 걸 묵상이라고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마음의 묵상이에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마음의 생각, 여기에 더러운 생각이 자리 잡기 전에, 사탄이 진지를 틀기 전에, 불의한 생각이 내 마음속에 잡기 전에 이걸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고 우리 생각을 채우면 우리는 늘 참되며 경건하며 의로우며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그럴 때 참으로 마음의 평화를 누리며 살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묵상을 뭘로 하나요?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을 했죠.
성지순례를 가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루살렘에 가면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성벽이 있고 그 주위에 유대인들이 까만 옷 입고 수염은 길게 기르고 머리에 모자 하나 쓰고 그리고 앉아가지고는 하루 종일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위에서 안에 흔들어 이렇게 뭐 흔들면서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그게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성경은 묵상이라는 말을 썼는데 새로 된 번역 성경 말씀 보면 묵상이라는 말을 좀 바꿔놨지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그 말이에요. 그 여호수아 1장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 둬라. 우리의 입에 말씀을 두는 거죠. 입에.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우리 입으로 늘 중얼중얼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처럼. 오늘 읽은 말씀이 무슨 뜻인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왜 하셨지? 내가 어떻게 이 말씀을 개인생활, 가정생활, 사회생활 통해서 내가 살아낼 수 있을까? 이걸 늘 생각하면서 반복해서 되새김질하면서 입으로 중얼중얼중얼하는 거. 이게 묵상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고 경건한, 정결하고 동기가 순수하고 거짓이 없는 진실한 생각들을 하려고 할 것이면 이런 특성 있는 말씀을 내 마음속에 채우는 일을, 묵상을 해야 한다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의 법 말씀이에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라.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마음으로 입술로 늘 중얼거리면서 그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그 말씀을 마음에 가득 채우면 그 마음속에 큰 평안이 있다. 이렇게 약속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려고 할 것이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혜는 무엇인가요? 바른 생활을 해야 돼요. 교회는 다녀요. 예배도 드려요. 찬양도 해요. 기도도 해요. 그런데 생각이 바르지가 못해요. 생각이 바르지 못하니까 생활도 바르지 못해요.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친구들과 내 생활에 차이가 없어요. 비슷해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내가 왜 믿는지 이유를 발견 못해요. 너나 나나 생활이 똑같은데 뭐 다른 게 없는데. 우리가 정말 마음의 평안, 내적인 평안을 누리며 살려고 할 것이면 마지막으로 생활도 바르게 해야 돼요. 삶의 태도, 삶의 자세 바르게 돼야죠. 바른 생활을 해야 돼요. 이런 바른 생활은 옛날에 초등학교 교과서 이름이 아니에요. 그걸 넘어서 해야 되죠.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여기 9절 말씀에도 또 한 번 축복 공식 나와 있죠. 뭐뭐 하라. 그리하면 뭐뭐 할 거다.
그럼 뒤에 있는 그리하면 다음이가 약속이에요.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약속이에요. 이 약속을 믿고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인가요? 앞에 명령을 순종하는 거죠. 배워야 되고 받아야 되고 들어야 되고 봐야 되고 결국에 행하기 위해서는 거죠. 이런 배우기는 뭘로 배우나요? 머리로 배워요. 이것들을 생각하려고 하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채워야 되는데 그 말씀을 먼저는 배워야 되죠. 머리로 배워요. 말씀에 대한 지식이 증가하는 거죠. 머리로만 배워서는 안 되죠. 그 다음에는 받아야 돼요. 진심으로 하나님 말씀은 아멘으로 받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옳습니다. 맞습니다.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마음으로 동의를 하고 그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돼요. 세 번째는 듣고 해야 돼요. 귀로 들어야 되죠. 듣는 건 귀가 하는 일이에요. 귀를 열고 들어야 돼요. 하나님도 우리가 기도할 때 경청하시는데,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실 때 경청하지 않는 것은 예의가 없는 거죠. 귀를 기울여 들어야지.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하시는지 들어야, 경청해야 돼요. 본바, 본바. 보는 건 눈이에요. 눈으로 봐요. 그런데 본다고 할 때 더 깊은 뜻은 경험한다는 뜻이에요. 경험한다. 그 말씀을 내가 살아내는 걸 통해서 그 말씀이 진리임을 내가 경험을 해봐야 돼요. 맛보아야 돼요. 이렇게 하는 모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행하고. 행하고가 결론이지요. 행하기 위하여 배우고, 행하기 위하여 받고, 행하기 위하여 듣고, 행하기 위하여 보는 거죠. 결론은 실천이죠. 순종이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면, 실천하면 진정 바른 생활을 하게 되고, 우리가 실제 개인 생활, 가정생활, 교회생활, 사회생활, 학교생활에서 바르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주신 평화를 지켜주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세요. 7절 말씀에 하나님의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9절 말씀에 평강의 하나님은 평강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순간순간 사사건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럴 때 진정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 불안 많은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우리가 평안을 잃지 아니하고 평안을 지키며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거울이에요. 늘 말씀의 거울에 우리를 비춰보고 거기서 볼 거, 들을 거, 배울 거 이걸 구분해내야 되죠. 우리의 생활 전체를 비춰주는 거울이에요. 그 거울을 매일 보면서 우리 삶을 비춰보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삶. 같이 읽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듣는 일에 복을 받는 게 아니고 듣고 행하는 일에 복을 받느니라. 아주 말씀은 구조가 간단해요. 첫 번째 들어라, 두 번째 순종하라. 그게 말씀 전체의 핵심이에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듣기만 하고 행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참된 평안을 누리며 살지를 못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들어라, 실천해라. 들어라, 순종하라. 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여러분이 오늘부터 이걸 한번 해보세요. 항상 말씀을 듣고 나면 결신을 하지요. 중요합니다. 결단이 있어야 되죠. 신앙은 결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 이걸 한번 더 해보세요. 저희 말씀을 받고 결단할 뿐 아니라 결심할 뿐 아니라 한 번 더 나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오늘 말씀에서 발견한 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여러분 주보가 있으시면 볼펜을 꺼내가지고 여러분 한번 빈칸에다 써보세요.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나는 할 것이다. 진술문, 영어로 하면 I will statement. 내 의지를 담아가지고 결단하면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다. 구체적으로 한번 계획을 세워보세요. 한 줄로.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나는 언제 어디서 얼마 동안 얼만큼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다. 이렇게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아, 내가 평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기도할 거야. 기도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아, 나 말씀을 묵상해야 돼. 내 이 혼란한 머릿속에 더러운 생각 다 물리치고 정말 참된 거, 경건한 거, 의로운 거, 정결한 거 생각하려고 하면 말씀으로 내 생각 채워야 되지. 나 말씀 묵상할 거야. 그건 적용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 확률이 별로 없어요. 작심 3일이란 말 아시지요? 3일도 못 가요. 신앙생활이 다람쥐 쳇바퀴예요. 여기서 한 발짝만 더 나가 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나는 자고 일어나서 첫 시간 집에서 또는 교회에서 30분 동안 매일 성경 말씀 따라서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그리고 기도할 것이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요. I will statement를 진술을 해요. 써요, 직접. 그러면 여러분이 그렇게 살 확률이 확 올라가요. 80%, 70%, 90% 올라가요. 이럴 때 진정 여러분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져요.
결심만 하고 끝이면 삶의 변화가 안 일어나요. 평안한 삶 누릴 수가 없어요. 그건 계속 되풀이하는 것뿐이에요. 결단 위에 한 걸음 더 나가서 여러분 이렇게 말씀 받을 때마다 매일 아침마다 새벽 기도에 오시든지 집에서 하시든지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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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가지고 주시는 말씀 묵상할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하루를 시작해요. 매 주일마다 주일날 예배 시간에 주시는 설교 말씀 본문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러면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여러분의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한 가지 더 할 게 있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적용하고 실천할 뿐 아니라 오늘 발견한 것, 깨달은 것, 은혜 받은 것을 친구하고 다른 사람하고 나누는 거죠. 나는 오늘 주일날 교회 가서 목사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듣고 이걸 느꼈어, 깨달았어. 이렇게 하려고 해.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한 주간 살면서 그날 받은 것을 나누는 거죠. 은혜를 나누면 나눌수록 더 풍성해져요. 그리고 나누면 내가 책임감이 생겨요. 나 그렇게 살겠다고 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살도록 격려할 수가 있어요. 그러게 여러분은 매일 새벽마다 말씀 받을 때, 그리고 매 주일마다 말씀 받을 때 저 두 가지를 꼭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의 삶의 변화와 신앙의 성장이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때 아멘 하면 제가 막 설교 끝내는데, 평강을 위한 공식이 있어야죠. 공식이. 오늘 말씀 보면 바른 기도, 찬양으로 시작하여 간구로 나아가서 감사로 마치는 바른 기도. 거짓된 기도가 있어요. 잘못된 기도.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기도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너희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욕심부리고 더 많이 더 많이 내가 원하는 것 얻으려고 하는 기도는 거짓된 기도, 그릇된 기도, 잘못된 기도예요. 그런 기도 아무리 해도 평강 못 얻어요. 바른 기도, 바른 생각, 바른 생각. 바른 생각을 위해서 말씀으로 늘 내 생각을 채우는, 마음을 채우는 묵상, 바른 생활, 배운 대로, 들은 대로, 그리고 본 대로 실천하는 적용과 실천이 있는 삶. 이럴 때 이것이 모아지면 여러분이 평강을 누리며 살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기 원해요.